가끔 이제 외래에서 이제 우리가 환자분을 보게 되면 나는 이렇게 흉터, 이렇게 상처가 나면 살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는 켈로이드 흉터고 하나는 비후성 반흔인데 둘 다 살이 부풀어 오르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뒤에 수술할 때 절개식으로 하게 되면 뒤에 흉터가 올라올 수가 있어요. 뒤에 꼬맨 데가 깨끗하게 이렇게 잘 아물어서 이렇게 하얗게 라인이 살짝 얇게 생겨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살이 부풀어 오릅니다. 그리고 뻘겋게 되고. 그래서 만약에 나는 그런 그 꼬매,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 살이 부풀어 오른다는 얘기를 갖다가 하시는 분한테는 절개식으로 수술하면은 뒤에 흉터가 그렇게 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비절개식으로 꼭 수술을 받으셔야 되고요. 근데 사실상 그렇게 알고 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거의 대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운이 정말 안 좋아서 저희가 100명, 200명 수술할 때 가끔 드물게 한 명씩 이렇게 뒤에 살이 이렇게 약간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대처는 할 수가 있어요. 그 부위에 저희가 주기적으로 주사를 놔서 이게 부풀어 오른 흉터를 갖다가 이렇게 가라앉히는 경우가 있는데, 다만 그 전체가 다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사이드 쪽, 이 측면 쪽, 이 살 자체가 많이 당겨지는 부위에 그런 켈로이드 흉터가 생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그래서 저희가 모낭을 뒤에 이렇게 채취할 때 뒤에는 이 사이드로 갈수록 면적을 얇게 하거든요. 거기는 장력이 서로 당겨지는 힘이 많이 걸리지 않게. 그래도 켈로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거기가 살이 약간 부풀어 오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주기적으로 주사를 놔서 증상을 이렇게 가라앉히는데, 그거는 환자분도 몰랐고 의사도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환자분이 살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체질을 갖고 계신 분들은 되도록 꼭 비절개식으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